오늘 좀 특이한 경우라 어, 여성분들한테 안전을 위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연휴, 추석 연휴 어, 하루, 마지막 하루를 앞두고 있습니다. 한 삼 일, 사 일 이렇게 연휴로 놀다 보면은 정말 손님들이 아침까지도 들어옵니다. 요즘 해가 여섯 시 전에 살짝 밝아지면서 여섯 시쯤부터 해가 떠요. 근데 그때도 손님이 와요. 이제 내일 모레 뭐 이틀 삼 일 이후까지도 출근할 부담이 없으니까 밤새 노는 거예요. 근데 오늘 여섯 시 반쯤에, 일곱 시였습니다. 일곱 시에 여성분 세 분이 들어오시더니 셋이 잘 방 좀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단체실이 있어가지고 다인실이 있어서 방을 드렸죠. 근데 들어가시는데 이제 사십 대 여성 두 분, 뭐 삼십 대 여성 한 분 이렇게 세 분이셨는데 한 분이 들어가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. 누가 찾아오더라도 우리 몇 호인지 알려주지 말라고. 의아했죠. 근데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경찰도 뭐 실종신고에 대한 뭐 서류를 갖고 오지 않는 이상 가족인지 지인인지 먼저 온 사람하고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몇 호에 갔다라고 알려주지 않습니다. 그러고서 한 몇 분 있었나? 어떤 남자분이 오시더니 좀 전에 들어간 여자들 방을 알려달라는 거예요. 무슨 관계시냐 그랬더니 뭐 그냥 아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직접 전화를 좀 하셔라 그랬더니 전화를 안 받는데요. 아, 그럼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인터폰을 하라는 거예요. 누군지도 확인이 안 되는 사이인데 우리가 인터폰을 막 해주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그리고 여성분들이 들어가기 전에 누가 우리를 찾아와서 알려달라고 하더라도 알려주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느낌이 좀 이상했죠. 알려주지 않았습니다. 그랬더니 막 반말하고 욕하고 행패 부리더라고요. 막 때리려고 막 살짝 위협도 하고. 경찰 불렀어요. 경찰 아저씨가 이제 뭐, 뭐 이래저래 해서 데려갔는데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종종. 뭐 식당이나 뭐 술자리나 이런 데서 여럿이 놀다 보면은 그냥 뭐 합석을 하는 경우도 있죠. 간단히 술 한잔 하거나 뭐 식사를 하거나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잘 모르는 사람하고 너무 늦게까지 이 차, 삼 차까지 가는 건 좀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이런 경우를 보면 그 여성 손님들은 이제 저한테 그 위험 부담을 넘긴 거죠. 저도 커버가 안 되니까 그 위험 부담을 경찰들한테 넘긴 거죠. 고통 분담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오후에 퇴실 하실 때 물어보니까 아는 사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누구 말을 믿어야 될까요? 경찰한테도 얘기했어요. 그 남자분이 객실 알려달라고 했는데 우리 입장에선 알려드릴 수가 없다. 더구나 여성분들이시고. 그랬더니 경찰도 그 알려주지 않, 않으신 건 잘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맞는 거라고. 원칙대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걸 갖고 막 이상하게 트집을 잡거나 아니면 그 사람 새벽까지 술을 마셨으니까 뭐 대화가 되겠습니까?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처음 보는 사람이나 잘 알지 못한 사람하고 식사나 반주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늦은 시간까지 도보로 내가 가는 것까지 보여지면서 집도 아닌 뭐 이런 모텔 같은 데 들어오는 모습까지 보인다면은 좀 위험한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좀 위험하다 느껴진다 싶으면은 차라리 지구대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택시 타고 가버리세요. 차라리 그냥 꼬리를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. 위험하게 이 차, 삼 차까지 잘 모르는 사람하고 그냥 재미삼아 놀다가 술 먹고서 빠이빠이 하면은 서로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잖아요. 남자들이 어떤 생각을 할지 모르고 여자들이 어떤 기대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일 차 혹은 반주 이 정도까지만 끝내는 게 안전하고, 도보로 이동해서 집이나 숙소에 가는 것보다도 택시를 타고서 내 거취를 끊어버리는 게, 보여지지 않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그게 안전하게 자기를 보호하는 것 같아요.